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17절과 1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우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독교 역사상 위대한 신앙의 사람 사도 바울은 세상적으로는 별로 행복한 사람이라 할 수 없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제시하는 행복의 조건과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일반적으로 세상은 행복의 조건으로 부귀 강령이라고 하는 네 가지 조건을 잘 갖추고 사는 사람을 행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여러분, 이 부라고 하는 것은 물질을 많이 가지고 사는 삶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 귀라고 하는 말은 명예나 지위를 누리며 사는 삶을 말하지요. 그 다음에 강은 건강하게 살고 장수하는 삶을 말합니다. 마지막 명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근심 걱정 없는 평안한 삶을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은 평생 자기 집 한 칸도 없는 가난뱅이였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명예로운 이름 대신에 죄수라고 하는 부끄러운 이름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는 일평생 건강도 좋지 못했습니다.
거기에다가 그는 로마 황제의 명에 의해 목배임을 당해 죽임을 맞이했습니다. 그는 평안하고 안락한 삶도 살지 못하고 이곳 저곳으로 떠돌아다니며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다가 많은 매를 수없이 맞았고 여러 번에 걸쳐 옥에 갇히는 고난의 삶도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부귀와 강력이라고 하는 우리의 세상적인 시각으로 본다면 분명 그의 삶은 행복과는 거리가 먼 그런 삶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기뻐한다. 이 바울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사명인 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진정한 믿음과 섬김의 헌신자로 만드는 사명을 내가 잘 감당하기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고 죽게 된다 하더라도 나는 그 죽음을 기뻐하겠다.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바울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위해 죽어야 한다면 그 죽음마저도 피하지 아니하고 기뻐하며 맞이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기뻐한다고 하는 말은 이 행복하다고 하는 말과 같은 의미의 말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가 행복의 외적인 표시가 기뻐하는 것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까닭에 죽음도 기뻐한다는 이 바울의 말은 그렇게 죽는 것을 자신은 행복으로 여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기에 오늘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세상이 말하는 행복의 조건들을 갖고 있지 못했으나 고난의 죽음까지도 행복이라 고백했던 이 바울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 누구인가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가치는 스스로가 자신이 유용한 존재임을 확신하는 것과 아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유용한 존재임을 확신하는 것만큼 그 사람의 가치는 높아집니다. 즉 가정에서 자신을 유용한 존재로 확실하게 사는 사람이 그 가정에서 가치 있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나를 꼭 필요한 존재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즉, 유용한 존재로 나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고 하는 말입니다. 보잘것없는 돌 하나도 하나님께서는 뜻을 가지고 여러분 이 세상에 존재하게 했는데 이 돌과는 그 가치를 비교도 할 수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아무 뜻도 없이 이 세상에 여러분 우리를 보내셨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남이 나를 무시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여러분 우리는 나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옛날 요단강 옆 산등성이에 이 세 그루의 나무가 있었어요. 어느 날 이 세 그루 나무가 자신들의 꿈에 대해서 서로 서로 이야기하게 됐습니다. 첫째 나무가 말합니다. 나는 잘 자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예루살렘 성전의 기둥이 되려고 한다. 그러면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로부터 귀하게 인정받게 될까? 이 말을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또 다른 둘째 나무가 말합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큰 일을 하려고 해. 그래서 내가 이 다음에 큰 나무로 자란 다음에 큰 배가 되어 이쪽 사람들을 저쪽으로 옮겨주고 이쪽의 풍요로움을 저쪽의 빈곤도 채워주려고 그래. 이번에는 셋째 나무가 두 친구의 이야기를 다 듣고는 말합니다. 나는 이 언덕에 그냥 서 있을 거야. 그리고 큰 가지를 많이 뻗어내서 큰 그늘을 만든 다음에 이 산에 오르는 사람들에게 큰 쉼터를 제공해 줄 거다. 여러 해가 지난 다음에 그 나무들은 굵고 크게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목수의 손에 베어져 가지고 산 아래로 옮겨졌습니다. 그런데 산 아래로 옮겨진 이 나무들이요, 과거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큰 꿈과는 거리가 먼 모습으로 그냥 변화된 거예요. 첫 번째 나무는 우선 이 나무가 조각조각 나뉘어져서 초라한 구유들이 되었고, 그 중에 한 구유는 어느 나귀 주인에게 시장에서 팔려서 초라한 마구간에서 나귀들과 함께 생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첫째 나무는 마구간에 구유가 된 자신에 대해서 큰 수치를 느낍니다. 둘째 나무는요, 배를 만드는 공장으로 가게 됐는데, 그런데 지중해를 운행하는 큰 배는 되지 못했고, 대신 어부들이 고기를 잡을 때 타고 다니는 조그만 어선이 되어가지고 이 배가 갈릴리 바다로 옮겨졌습니다. 그로 인하여 고기 잡는 배가 된 그 나무의 몸에는 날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생선 비린내가 진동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둘째 나무도 그런 자신의 신세를 한탄스럽게 여겼습니다. 수치스럽게 생각했습니다.
셋째 나무도 그 언덕에 그냥 있으면서 큰 그늘을 만들어 쉼터가 되기를 원했지만은 다른 나무들과 더불어 베어져서 함께 잘려서 산으로 옮겨졌어요. 그리고 이 나무는 목수의 손에 의하여 죄인들을 처형할 때 사용하는 십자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이 평안한 그늘을 제공하기를 원했지만 사람들을 고통 가운데 죽게 하는 십자가가 된 자신에 대하여 그 나무도 크게 실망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밤 큰 별이 저 하늘에 나타나가지고 베들레헴 어느 마구간에 있는 이 첫 번째로 만든 구유를 이 별이 비추어줍니다. 그리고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이 자신이 낳은 아기 예수를 그 구유 안에 눕혀놓았습니다. 얼마 후에 그 구유 앞에는 저 멀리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유향과 몰약 세 가지의 보물을 가지고 찾아와서 그 아기를 왕으로 부르며 경배하며 절을 합니다. 그리고 가까이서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도 와서 그 아이를 구원자라 부르며 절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왕을 모시고 메시아를 모신 구유가 된 첫 번째 나무는 예루살렘의 성전의 기둥이 된 것보다 더 큰 영광을 얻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고깃배가 된 둘째 나무도 하루하루를 생선 비린내에 묻혀 실망 속에 보내고 있었는데, 그런데 어느 날 이 배에 예수라고 하는 젊은 분이 그 배에 올라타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배에서 사람들에게 하늘나라 구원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배는 이 세상의 그 어떤 큰 배보다도 가장 큰 일을 이룬, 다시 말하면 지옥에 갈 사람을 천국으로 옮겨주는 배가 되었다는 거예요.
십자가가 된 세 번째 나무는 어느 날 이 나무가 갈보리 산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위에서 인류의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마지막 이 땅의 사역을 마치시고 다 이루었다. 그리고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이후에 전 세계 나라 나라마다 마을마다 그 나무 십자가의 모습을 지방 꼭대기마다 올려놓은 교회당들이 세워졌고요. 그 나무의 십자가를 표식으로 삼는 병원들이 도시마다 도시마다 세워졌습니다. 그렇게 그 셋째 나무로 만든 십자가는 구원과 안식과 평화의 의미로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무슨 이야기입니까? 분명 그 나무들은 모두 다 자신들의 뜻을 가지고 있었고 자신들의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뜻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들이요 실망도 했고요, 불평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오래전부터 가지고 계셨고 때가 되자 그 뜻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나무들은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에 귀하게 쓰임을 받을 수 있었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분명 하나님의 역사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입니다.
분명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렇게 여러분은 하나님의 역사에 유용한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은 자신을 향한 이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아서 그 하나님의 역사에 유용하게 사용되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분명 여러분의 오늘의 모든 삶은 그 뜻을 이루어 드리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그 하나님의 허락 안에는 성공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실패도 있어요. 평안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고난도 있더란 말이죠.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자 자신을 이 땅에 보내셨다고 하는 것을, 그래서 자신은 하나님의 역사에 유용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며 살았습니다. 그런 까닭에 그의 삶에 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있었지만 그는 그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이 그 고난과 죽음 앞에서도 자신을 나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한 이유였습니다. 바울은 그가 고백한 그대로 진정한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런 바울의 행복 여러분도 부럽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행복은 바울만 누릴 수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의 사람, 즉 여러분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사도 바울과 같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주님의 일을 하면서 너무너무 행복해요. 많은 사람이 때로는 묻습니다. 목사님, 굉장히 바쁘게 사시네. 내 개인을 욕심을 위해서 바쁘게 살았다면 힘들지 모르지만 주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바쁘게 산다면 여러분 이것처럼 행복한 일이 어디 있어요? 아니라 기쁘다. 아니 정말 내가 그래요. 기쁘고요, 행복해요. 오늘 사도 바울은 18절 말씀을 통해, 여러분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할렐루야. 사도 바울의 권면, 기뻐하고 기뻐하라. 여러분, 비록 사도 바울은 부귀 강령이 주는 세상의 행복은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과는 차원과 내용이 다른 행복을 우리가 바울처럼 누릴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분명 지금 죽어도 좋다는 건강한 신앙의 양식을 가지고 인생을 사는 사람이요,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하면서 행복하십니까? 안내하면서 여러분이 찬양대로 기도의 봉사자로 예배당 청소를 하면서 차량 봉사를 하면서 이곳저곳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여러분 섬길 때에 내가 주님의 일에 선택되어 주님의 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행복하다. 그 사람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에요.
자신이 하나님의 역사에 여러분 유용한 존재라고 하는 분명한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사는 인생을 사는 그리스도인이며 그 사람이야말로 행복한 사람이에요. 삶의 최후를 바치고 인생의 최후를 맡길 대상을 바로 알고 바로 믿는 신앙의 확신을 가지고 인생을 사는 그리스도인이 여러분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은 부귀 강령을 가져야 행복하다고 세상적 관점에서 말하지만 오늘 성경 속의 신앙에 위대한 사도 바울은 그러한 조건을 하나도 가지지 못했지만 그는 누구보다도 기뻐한다, 행복한 사람이다 그는 고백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우리에게 권면하며 자신의 삶의 고백을 하는 사도 바울이야말로 진정 이 땅에 행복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부족한 우리를 택하시고 귀한 직분을 주셨고 그 직분과 사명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하라고 귀한 직분 주셨습니다. 때로는 안내자로, 때로는 봉헌자로, 기도자로, 말씀 전하는 자로, 찬양대로, 차량 봉사로, 청소로, 그리고 꽃꽂이로 또는 음향으로 각각 우리에게 맡겨진 주님의 귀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할 때 기쁨으로 감당하는 자만이 행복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이 시간이 기쁨이 넘치고 행복한 사람이 진정 이 땅에 행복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보잘것없는 돌 하나에도 하나님은 가치를 두셨습니다. 하물며 우리를 하나님은 유용한 가치자로 세워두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 자신이 나를 무시하는 자가 아니라 존귀한 자로 여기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며 기쁨으로 감당하여 우리 모두가 행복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언제나 사랑하시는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